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되겠습니다. 자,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 자, 반기보고서 기대감에 살짝 위로 올렸다가 오늘 역시나 마이너스 빼버리는 모습이죠. 자, 저가 마이너스 11%까지 조금 큰 하락폭을 좀 보여준 모습입니다. 뭐 당연할 수밖에 없죠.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시황 섹터가 어딥니까? 자, 2차 전지 안에서의 전고체 배터리 아니겠습니까? 그죠? 지금 현재 특히나 오늘 시황이 어디였습니까? 바로 초전도체. 지금 모든 시장의 돈을 다 여기서 쓸어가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라든가 등등 에코프로라든가 그런 2차 전지에 쏠릴 수급이 돈이 남아나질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인 수급 받아가지고 어마어마한 상승세 나타나기 힘든 구간이라는 거 모두 다 이미 익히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자, 지금은 초전도체니까 그것만 봐야 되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지금부터 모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부터. 지금 오히려 똑똑하신 현명하신 투자자분들은 지금부터 보면서 어느 타이밍에 추가적으로 매수해서 저가에 잡아 나가서 추후 어마어마한 상승 일어날 때 팔지, 그렇게 보시는 겁니다. 일반 개인 투자자들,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미 거래량 쏠리고 터진 다음에 그때 잠깐 잠깐 5% 10% 먹으려 들어가지만, 우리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처럼 좋은 주식 같은 경우는 밑으로 하방에서 쭉 모아간 다음에 나중에 2배, 3배, 5배, 10배 그렇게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오히려 더 눈여겨보시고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 바로 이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다라는 말씀입니다. 그죠? 자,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경우 어쨌든 반기 보고서에서 자, 순이익이 얼마나 합니까? 자, 순이익이 40억가량 나왔잖아요. 그죠? 단 두 달 만에 기본적인 매출이 당연히 전고체 지금 현재 나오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연말 정도에 대해서 이제 시제품 생산한 다음에 내년쯤 돼야 본격적으로 거기에 대한 매출 나올 것인데, 그 자체도 capa가 크다 안 크다? 그렇게 크진 않다. 하지만 거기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자, 금양 같은 경우는 심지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아직도 적자다. 적자인데도 불구하고 기대감만으로 15만 원 이상 뛰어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시제품을 누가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까? 미국의 솔리드 파워 플러스 에코프로비엠과 함께 지금 같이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현재 보시면 지금 시장 점유율 관련해서 지금 TDM, 자, 요걸로 지금 매출이 나오는 거예요. 전 세계 3위. 전 세계 3위입니다. 왜냐하면 이 TDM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야에 쓰이는 그러한 황화물계 고분자 화합물인데도 불구하고 황 자체가 유독가스가 많아가지고 이 유독가스를 처리하면서 생산하는 기술력 가진 기업이 전 세계적으로 몇 개 없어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서 그동안 전고체 배터리의 든든한 지원 역할을 해줄 것이 이 TDM이란 말씀입니다. 그죠? 그래서 자, 신규 사업 내용도 지금 나와 있잖아요. 그죠? 황화리튬은 전고체 배터리에 사용되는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 핵심 원료이다 라고 하면서 여기에 대해서 중요한 건 뭐다? 저가화. 저가화가 중요하다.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 저가와 대량 생산 기술의 일환으로 벌써 개발 시작하고 있었고, 언제부터? 21년부터 이미 옛날부터 시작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데모 생산 설비 이미 준공했고요. 22년 4월엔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6월에는 미국 솔리드 파워와 이미 MOU 다 체결했고, 올해 초 같은 경우도 고객사 테스트 바로 진행하고 있었죠. 뿐만 아니라 바로 4월에도 미국 기술 엔지니어링 회사 KBR하고 벌써 황화리튬 상업 공정 개발 계약에 체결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준비는 전부 다 끝났다. 본격적인 생산 공정 이슈만 있다면 숨도 쉬지 않고 날아갈 그럴 주식이라 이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하루하루 일희일비하는 그런 게 아니라, 자, 내 평단가는 기본적으로 어디에 맞춰둘지, 그리고 나서 어디까지 전고점 무조건 넘어갈 거거든요. 하지만 그 타이밍이 중요하겠죠. 그 타이밍에 따라서 우리가 시기를 봐야 되니 조금 중장기적으로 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자, 중장기적으로 보려면 뭐를 봐야 될까요? 자, 단순히 일봉뿐만이 아니라 주봉, 월봉 같이 보셔야죠. 자, 여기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서 제가 수급 분석까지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신 분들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정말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8월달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바로 받아가세요. 지금 휴가들 많이 떠나고 계시죠? 그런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휴가비 걱정되시는 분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 휴가비 걱정 없이 편안히 즐겁게 보내시라고 이번 달 휴가비 걱정을 덜어드릴 황금 종목 딱 한 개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나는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지금 세력들이 물량을 충분히 매집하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CB, 자료 분석 등 전부 다 해놨습니다. 자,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확인이 됐어요. 그래서 규모가 좀 더 커질 예정이고요. 원래는 9월 예정이었습니다. 그래서 9월 달에 선물로 드리려고 했으나 8월 달에 바닥권 시그널 지금 포착이 됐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일정이 조금 빨라진 거에 대해서 이번 달 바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추가 계약 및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껴있다는 거죠. 보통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게 되면 저점에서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하게 됩니다. 하지만 전혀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는다는 거죠. 하지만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세력 또한 밑에서 열심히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 대표적인 예가 우리가 지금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금양 되시겠습니다. 금양 주봉인데요. 금양 같은 경우 저점 대비해서 무려 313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이때도 추천드렸었는데요. 이때도 10배 정도 예상하고 추천드렸는데 여러 시대적인 상황과 수급과 더불어서 자, 여러 모멘텀이 껴버리니까 무려 3000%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보여줬죠.
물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드신 분은 거의 없으실 겁니다. 제가 3배에서 5배 이상부터는 어느 정도 적당히 정리하시라 라고 말씀 많이 드리거든요. 이러한 금양 같은 경우도 저점에서 충분한 매집한 이후에 폭발한 아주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렇게 전환사채 발행 등을 통해서 이미 충분히 실탄 확보를 한 다음에 어마어마하게 위로 튀어 올라와 주는 것이죠. 최근 또 어마어마한 시세를 주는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이렇게 매집해 놓고 매집 이후 숨도 쉬지 않고 올려서 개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만들었었죠. 하지만 무려 저점 대비해서 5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중요한 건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는다라는 거죠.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WI가 사명까지 바꾸고 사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추천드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종목 얘기를 드리는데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자, 이 종목은요, 유보율 5000%, 자본금은 350억 정도로 소형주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지금 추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바로 상한가를 갈 정도로 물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드리는 거고요. 자본 총계 1200억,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했고요. 상승 지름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8월 최소 5배 이상 주도 테마 확인되었고요. 자, 로봇 관련주 그리고 AI 관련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수급까지 이미 다 확인 끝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며 재무 분석하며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받아가셔가지고 휴가비, 용돈, 월급까지 꼭 벌어가실 분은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주시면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리겠는데요. 자, 이 종목으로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오셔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그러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또 더 좋은 종목 선물로 드리겠죠. 이렇게 선순환 이어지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8월 한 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추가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주봉 한번 보시면요. 말씀드린 대로 세 번째 삼양봉 이후에 삼운봉 그리고 쌍바닥 만들어주고 올라가다가 다시 하락 추세 지금 이어나가고 있죠. 아직 하락 추세가 끊겼다 안 끊겼다 안 끊겼다. 그래서 우선 첫 번째 바닥도 지금 정확하게 안 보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바닥 1바닥을 잡아주고 나서 어마어마한 재상승 한번 나와주고 거기에 따른 매물대 소화해준 다음에 2바닥 잡아주고 3바닥 날아가는 그런 시스템 만들어야 될 텐데요. 지금 현재 아주 단기적으로 본다면 요 라인대 25만원에서 26만원대 요 라인대가 지금 강력한 지지저항으로 보이는데 확실하게 말씀드린 건 아직 바닥이 안 잡혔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바닥 잡힐 때까지 더 지켜봐야 될 그럴 구간입니다. 그죠? 그리고 월봉상 보실게요. 월봉상 1봉, 2봉 이후에 아직도 지금 계속 하락 추세, 자, 전저점 깨주고 있단 말이죠. 그럼 다음 달 역시 밑으로 쭉 깨가지고 이렇게 줄지 주고 나서 다시 양봉 끊어주면서 올라갈지 이런 시나리오들 우리가 짜야 될 그럴 형국이기 때문에 아직 섣부르게 외바닥을 예측하긴 힘들다라는 말씀 먼저 드릴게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가야 할 길은 정해져 있으나 즉 과정이 시황과 함께 맞춰봐야 된다는 거죠. 그죠? 자, 수급적인 측면 같이 보실게요. 자, 개인에서 지금 13,000주 들어왔고요. 외인 쪽에서 팔아 제끼고 있고 기관들 전부 다 지금 연속해서 매도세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물량 계속 출회되겠죠. 금투 쪽에서도 계속 연속적으로 팔아 제끼고 있고요. 자, 기타 법인은 지금 슬슬 사 모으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것만 보시더라도 지금이 서서히 중요한 구간 중에 하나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구간들부터 지금 사 모으고 있다고 하니 우리가 이런 평단가들 지금 위에 계신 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바닥 잡혔을 때부터 서서히 지켜보다가 쌍바닥 이루면서 매물대 통과해줄 때 물 탄 다음에 순간적인 반등 이용하면 평단가 낮출 수 있고 목표가도 쉽게 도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어요. 자, 거래원도 한번 보신다고 하면 지금 KB하고 삼성 쪽에서 지금 들어오고 있고요. 나머지 쪽은 지금 기관 쪽에서 줄 잘 이용하는 한투라든가 뭐 신한투자 쪽에서는 지금 다 팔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해야 될 건 무엇이다? 내 평단가를 어디에 맞춰둘 것인가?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 내 평단가가 여기라면 전고점 뛰어넘을 때는 30%의 수익이라면, 자, 내 평단가 여기라면 전고점 뛰어넘을 때는 100%의 수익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 평단가를 최대한 낮추는 게 중요한데 마냥 어설프게 이런 곳에서 물 타다가는 나중에 저가 내려왔을 때 더 낮출 기회를 잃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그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데요. 제가 그런 평단가 대응 방안들 모든 시나리오 다 대응 자료 안에 담아놨습니다. 자, 현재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이전 매집력, 그리고 끼를 바탕으로 해서 얼마까지 올라갈지 제가 대칭이론, 피보나치, 뭐 MACD 등등 모든 기술적 분석, 보조지표 전부 다 싹 다 사용하면서 추가적으로 장기 투자에 적합한 지표까지 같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주가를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추가 매수와 신규 매수가 가능한 최적의 지점에서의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가지 전부 다 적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에는 자, 공개하기 어려운 정보들도 전부 다 적어놓고 있어요. 자, 솔리드 파워의 여러 가지 계약 이면에 대한 내용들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귀중한 자료집 받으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 하단에 보이시는 010-7625-3168로 이수 자료집이라고 해가지고 보내주시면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백날 찾아봐도 목표가에 대해서는 안 알려줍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단 말이죠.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러면 말로 설명하지 왜 힘들게 적어서 보내주냐? 자, 중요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발설하게 되면 노하우가 다 공개되기 마련이고요. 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수익 보실 확률 오히려 낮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우리들끼리만 공개하여가지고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죠? 자, 구독자분들께 100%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말씀하세요. 자, 왜 무료로 주냐 이런 거, 이 귀중한 걸 돈 받고 팔면 안 되냐? 대신 여러분들께 제 채널 성장 위해서 구독 그리고 좋아요만큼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리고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대응자료 아직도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하루에도 문자가 너무 많이 쌓여있다 보니까 자, 누락이 되는 경우가 있고 한 달마다 쌓여있는 번호들을 좀 정리하고 있는 점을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대응자료 못 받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다시 대응자료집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로 외부 유출 공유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만 감사의 마음으로 드리는 거니까 가져가셔가지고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제가 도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야, 나는 글을 봐도 잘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어. 네가 실시간으로 같이 하나하나 설명해주면서 알려주면 안 돼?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무료 텔레그램 방도 전부 다 마련놨습니다. 당연히 비공개고요. 제 채널 링크 받으시는 분들만 들어오실 수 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테라사이언스 하한가에 대응해서 당황하시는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실시간 대응 해드렸거든요. 테라사이언스가 이렇게 하한가를 갔는데 굉장히 투매적인 부분이 많았어요. 그래서 자, 이러한 구간들 제가 500만 주 잠겨있는 거 풀리는 거 보면서 말씀 바로 드려가지고 순간적으로 이런 부분들 자, 수익 보고 나오신 분들 많으시거든요. 다, 물론 당연히 하한가 다시 잠겼지만 여기에 대한 이런 실시간 대응들 드리면서 제가 또 장중에 또 무료 추천주도 하나씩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장중 추천주들 그런 흐름들 보시면서 같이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러한 텔레그램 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여기 채널 관리 들어가 보시면 제가 초대 링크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 010-7625-3168로 참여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초대 링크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이런 도움들 다 받아가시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 안내해드리는데요. 단기적 큰 이슈에 따른 테마주는 당일 큰 시세를 주는데요. 빠른 회전율을 통해서 단기간 큰 수익을 쌓아나갈 수 있는 장점이 있죠. 그러나 초보자 입장에서는 급락의 위험성 때문에 쉽게 접근할 수가 없는데요. 급등 세력주 매매만 무려 15년 동안 꾸준히 해온 전문가로서 저 혁명은 여러분들께 매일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한 종목씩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종목과 함께 매매 근거도 같이 항상 적어서 보내드리니 매일 소액으로 연습해 보시고 적절히 대응해 나가신다면 적게는 용돈벌이, 나아가서 숙련되시면 최저임금 월급 정도는 너끈히 벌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단 처음부터 무리하게 큰 비중으로 하시게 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공부가 전혀 되지 않고 오히려 계좌가 깡통나는 지름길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소액으로 3개월 이상 꾸준히 제 관점, 타점, 종목 등을 공부해 보시면서 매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드리는 것이기도 하거니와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는 것에 대한 감사의 의미가 있는 것이니 구독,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종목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 쉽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010-7625-3168로 숫자 1번 문자 지금이라도 남겨놓으시면 내일부터 여러분께 장 열리기 전 매일 아침 8시 40분에서 50분 사이 재료 수급 분석을 바탕으로 92.8%의 어마어마한 확률 급등 예상 종목 모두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 많이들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수익 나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기분 좋아지신 상태 그대로 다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